이 추운 겨울날 이 비닐하우스 안에 보세요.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돼 있는데 이 안에서 무엇을 하냐고요? 냉이를 캡니다. 냉이. 냉이 캡니다. 저 부지런한 손길 보세요. 흙도 털고 누렁잎도 띄고 이렇게 냉이를 캐고 있습니다. 이거 작고 아담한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추운데 어떻게 밖에서 캐나 걱정들 하시죠? 비닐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캐고 있으면 이 비닐하우스는 어떻게 제작됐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닐하우스 이 모서리에 이렇게 타이어 바퀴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바퀴가 부착되어 있어서 이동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밭이, 냉이밭이 이렇게 크죠? 이 추운 날 엄청 추워요. 지금 기가 시리고 애려요. 그렇지만 이동식으로 비닐하우스가 이동하면서 이제 이 타이어를 이용해서 이동하면서 음, 캐기 때문에 찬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모양은 이렇게 보세요. 아까 그 비닐하우스 안에 지금 캐고 계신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이동식으로 만들어서 음, 이 안에 거 다 캐면 또 이동하고 또 다 캐면 이동하고 이렇게 합니다. 반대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또 이렇습니다. 이렇게 바퀴가 달려있죠? 타이어가 달려있어서 이동하기도 불편하지 않아요. 손수레 밀어주듯이 밀면 음, 비닐하우스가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안에서 냉이 캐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너무 신기해요. 겨울철에 지금 파릇파릇한 냉이 캐는 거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갈퀴지요, 갈퀴. 조그만 갈퀴예요. 갈퀴를 한 번은 긁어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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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줘야 누렁잎, 잡초 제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 제거가 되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큰 호미 쇠스랑 콕 찍어서 콕 찍어서 이렇게 이렇게 캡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흙 속에 있는 거 한 올 한 뿌리 한 뿌리 이렇게 또 캐서 음, 또 흙을 흙 속에서 이렇게 뽑아서 흙을 제거하고 또 이렇게 빼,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빼서 흙을 제거하고 누렁잎도 제거하고 깨끗하게 또 세척해서 음, 상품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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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많이 가요. 손이 많이 가겠죠? <laughs> 이렇게 해서 냉이를 출하시키는 거예요. 냉이가 스파할 수 있는 냉이 스파장이에요. 스파 스파 우리 스파장. 여기서 이렇게 물을 받아서 냉이를 넣고 스파하는 거예요. 힘들게 힘들게 수확해온 냉이입니다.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 냉이, 소리가 시끄럽죠? 냉이가 스파 중입니다. 스파 중. 와, 냉이가 스파하는 중이에요. 스파 기계를 설치해 가지고 이렇게 냉이가 자동으로 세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척한 냉이. 와, 이렇게 세척해서 또 맑은 물로 이렇게 여러 번 헹궈서 음, 또 담아서 포장해서 또 판매처로 가는 거죠. 이렇게 냉이에 스파하는 장면, 냉이가 스파되고 있는 장면 여러분께서 시청하고 계십니다. 세척하는 중이죠. 깨끗하게 손질해서 깨끗하게 세척까지 마친 음, 냉이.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된 냉이에요. 이제 출하만 하면 되겠습니다. 냉이 한 뿌리 한 뿌리 이렇게 소중하고 손이 많이 간답니다.